이사야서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 구약성경 구백구십칠 페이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쇄산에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어제 하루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주일을 맞아 주의 성도들을 아버지 하나님 주의 전으로 불러 모으시고 그 가운데 속에 그들의 찬양을 받으시고 그의 기도를 들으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들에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함께했던 그 예배에 담겨있는 그 복을 가지고 이번 한 주 세상에 나아가 또한 복의 통로로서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 아버지 하나님, 오늘부터 한 주간 동안 우리 수험생들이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 함께 붙들어 주셔서 오연승, 오희수, 이윤서, 이정석, 이주영, 우리 귀한 우리 친구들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지 알 수 없지만 부모와 자녀들이 함께 그 뜻을 분별하면서 그들의 소명에 맞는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얼마 남지 않은 모든 일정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속에 적절한 긴장과 하나님 주신 평안 가운데 속에 그 시간 소중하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들을 놓고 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속에 또 다음 세대가 또 다음 단계로 잘 또 한 걸음 내딛게 되어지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직장으로 출근하고 사업장에 가서 아버지 하나님 내 손에 맡겨진 일들을 경영하며 아버지 가정에서 이런저런 일들을 또 바삐 분주하게 해야 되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이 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이사야서 강해 예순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교만한 면류관을 땅에 던져 짓밟히게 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사야서를 묵상하면 어떤 면에서 여러분 다 느끼셨겠지만 유사한 말씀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내용 하나하나를 좀 깊이 보게 되었으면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이사야서가 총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다 거기서 거기 있는 말씀처럼 그렇게 느껴지고, 이사야 삼십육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한 네 장 정도만 역사의 사건을 다루고 있고 나머지는 다 예언의 심판의 말씀들이지요. 좀 구분해서 보면 오늘 우리가 이십팔 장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을 하는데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자기가 살고 있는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 말씀에는 각 나라들, 특별히 남유다 주변에 있는 그 나라들, 바벨론으로부터 시작하여 두로라는 나라에 이르기까지 그 한 나라 한 나라를 하-, 어, 지명하면서 이것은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라, 이것은 바벨론에 대해서, 이것은 애굽에 대해서, 이러면서 각 나라들에 대한 심판 경고를 하셨지요. 그리고 이십사 장부터 우리가 지난주까지 보았던 이십칠 장 말씀 보면 특정한 나라들에 대한 심판 경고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날이 되어지면 온 세상에 어떤 심판이 이루어지는지 그걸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최종 심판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을 끝까지 거절하고 자기 자신의 힘으로 교만하게 살았던 악인들을 어떻게 심판하시는지, 반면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았던 의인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그 부분을 상세하게 또 보여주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런 말씀, 악인들에 대한 심판과 의인들에 대한 구원에서 말씀해 주십니까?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장차 이루어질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주시면서 아무리 말씀대로 믿음으로 사는 길에 수많은 어려움과 난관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라고, 이런 결국이 있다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있다고, 절대로 낙심하지 마라. 지금 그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장차 이루어질 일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이사야가 쭉 선포하다가 오늘 본문 이십팔 장에서부터 삼십삼 장까지의 말씀 보면 다시 이스라엘의 현실로 돌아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장차 이루어질 일에 대한 예언을 하다가 다시 현재의 일로 돌아오시지요. 왜 이스라엘 현실로 다시 돌아옵니까? 하나님의 주된 관심은 자신의 백성, 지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현실로 다시 돌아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사야서 말씀이 오늘 본문에서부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 대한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긴 하지만 앞에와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의지하지 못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clears throat> 징계의 말씀이 여전히 이어지긴 하지만 아주 중요한 흐름의 변화가 있어요. 앞에 나오는 일 장부터 십이 장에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고 나서 이렇게 저렇게 징계하겠다는 내용으로 끝날 때가 많이 있었지만 이십팔 장에서 삼십삼 장에서 이스라엘을 다룰 때에는 좀 달라집니다. 이제부터는 징계에 대한 말씀으로 끝나지 않고 대부분은 구원과 회복에 대한 약속으로 끝이 납니다. 죄 가운데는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겠다고 여전히 말씀하기는 하시지만 구원과 회복의 약속을 곧바로 이어서 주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징계에 대한 내용은 점점 줄어들고 구원에 대한 언약은 점점 많아지는 것. 그게 바로 이사야서의 흐름이에요. 이런 흐름을 염두에 두고 이사야서 육십육 장을 쭉 보게 되었으면 자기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신지, 그분의 본심이 어떠하신지 우리가 잘 헤아릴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들을 안다고 하는 거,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데 너무 큰 도움이 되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고 있는 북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징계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징계하시는지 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요 쇠잔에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여러분, 북이스라엘 수도가 어디입니까? 사마리아입니다. 그 주변은요 굉장히 비옥한 땅이에요. 무엇을 심든지 잘 자라는 땅이고 양이나 염소를 키우는데도 너무나 비옥한 골짜기인데 그 중심에 있는 사마리아 성만 우뚝하고 서 있어요.
그래서 날이 좋은 때 보게 되었으면 멀리 있는 지중해까지 바라보이는 그 정도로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땅도 너무나 비옥해서 농사와 목축도 잘 되고 거기에 우뚝 솟아있기 때문에 너무나 도드라져 보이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다 불릴 만큼 너무나 아름다운 성이 북이스라엘 수도인 사마리아 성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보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일 절 말씀을 잘 보면 술에 취했다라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이 되었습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 이어지는 삼 절 말씀 보더라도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지금 영적 상태를 한마디로 술에 취한 상태다, 이렇게 하나님이 판단하셨지요. 지도자들로부터 백성들에 이르기까지 온 나라가 술에 취해 있다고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거예요. 물론 알코올 성분의 술에 취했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마치 술에 취한 사람처럼 정신이 없다, 좌우를 분별하지 못한다, 많은 부분에서 무질서하고 엉망이 되었다, 이 말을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딱 서 있어야지만 모든 것이 균형이 잡히고 모든 것을 바르게 분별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터인데 한마디로 엉망진창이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술에 취해 있다. 이게 바로 지금 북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진단이지요. 겉으로 보기에는 여전히 너무나 아름다운 면류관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마치 술에 취한 것처럼 엉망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마리아 앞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일 절 뒷부분을 보면 쇠잔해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너무나 영화로운 면류관이 마치 꽃으로 장식된 너무나 아름다운 화관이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꽃이 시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이 절 뒷부분 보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리라. 삼 절 뒷부분을 보더라도 면류관이 발에 밟히게 될 것이다. 한때는 너무나 아름다운 꽃들로 장식된 영화로운 면류관이었는데 지금은 그 꽃들이 다 시들어서 흉측하기 짝이 없다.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서 버려야만 하는 상태. 그게 바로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도 얼마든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에서 그렇게 꽃을 피웠던 그 하나님의 영광이 다 시들어버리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서 미국으로 넘겨버리셨지만 미국에서도 그 복음의 영광 그것이 다 시들어버리고 한국 땅으로 그 모든 하나님의 촛대가 옮겨졌지만 이 땅은 지금 어떠한지, 우리들은 어떠한지 그것들을 반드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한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너무나도 아름답게 쓰임받았지만 지금 너무나 흉측해서 그냥 두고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얼마든지 여러분과 저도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끝까지 아름답게 철을 따라 잎사귀가 무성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내는 상시 푸른 인생, 내 인생 어디를 딱 잘라보더라도 그 가운데 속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인생, 여러분과 제가 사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북이스라엘 향하여 하나님이 이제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지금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게 되어지는데 앗수르가 멸망시킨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누가 앗수르를 보내는 것입니까? 주님이 보내시는 것이지요. 술에 취해서 전혀 분별하지 못하는 북이스라엘 더 이상 두고 보지 못하고 주님이 자신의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하여 강하고 힘 있는 앗수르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보내서 어떻게 하십니까? 쏟아지는 우박같이. 우리나라에 쏟아지는 우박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바짝 말라있는 팔레스타인 땅에 한번 우사, 우박이 내리기 시작하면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막 쏟아집니다. 온 천지를 뒤흔드는 굉음을 내면서 우박이 시꺼멓게 하늘에 쏟아지는 것이지요. 그리고 파괴하는 광풍같이 어지간한 것들은 다 휩쓸어가 버립니다. 그나마 남아있는 것은 큰 물이 넘침같이 홍수가 나서 다 쓸어가는 것처럼 그 아름답고 영화로운 면류관이라고 여겨지던 그 성읍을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겠다고. 이어지는 사 절 말씀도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 쇠잔해 가는 꽃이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여름에 처음 익은 무화과, 이게 무슨 뜻입니까? 농부들이 열심히 농사를 지으면서 추수하는 순간만 기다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름 전에 꽃이 피어서 처음 익은 무화과는요, 상품성이 없는 무화과입니다. 너무 일찍 맺힌 것이지요. 그래서 주인은 잘 안 따가고 보통은 그 앞을 지나가는 나그네들이 마음껏 따먹어도 되는 무화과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먼저 본 사람이 그냥 따먹어도 되는 무화과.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신세로 전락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부러움이었습니다. 면류관 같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술에 취한 것처럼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약탈의 대상으로 내어놓으시겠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먼저 본 자가 침략하기만 하면 쉽게 약탈할 수 있는 먹잇감으로 내어놓으시겠다는 거예요.
모두가 다 부러워했습니다. 우뚝 솟아서 육안으로도 지중해까지 보이고 주변은 전부 다 비옥해서 소와 양들이 풀을 뜯고 뭘 심든지 농사가 잘 되는 비옥한 곳이고, 그래서 모두가 다 부러워했는데 하나님 앞에서 마치 술 취한 듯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니까 어떻게 되어집니까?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서 먹으리로다. 주인이 지나가는 나그네들에게 내어놓은 무화과처럼 북이스라엘이 약탈의 대상이 될 것이다. 무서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과 공급하심을 받게 되어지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교만하게 살아가면 모든 대적들의 약탈의 대상이 돼요. 그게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 성도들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지 내 능력, 내 노력, 내 열심, 내 지혜로 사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스라엘을 강대국 사이에 하나님이 두셨어요. 왜 거기다 두셨을까? 의도가 있지 않겠어요? 북쪽에는 계속해서 유프라테스 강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메소포타미아 문명 가운데 강대국들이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남쪽에는 나일강을 중심으로 이집트 문명 가운데 애굽이 전통적인 강으로 딱 서 있고, 그 사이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부러 갖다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 나라를 세워놓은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그 이스라엘 통해서 진짜 안전이 무엇인지, 진짜 부요가 무엇인지 그걸 만방에 보여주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는 그 어떤 강대국도 감히 건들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뿌리치고 자신의 힘으로 뭔가 해보려고 할 때는 만민의 약탈의 대상이 되어져요. 이게 이스라엘의 모습이에요. 우리 성도들이 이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딱 있을 때에는 악한 사단 마귀가 그 어떤 시험과 유혹도 건들지를 못해요. 하나님 은혜 안에 딱 견고하게 있을 때는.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서 자기가 뭔가를 해보려고 하게 되었으면 만민의 약탈의 대상이 되는 게 성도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땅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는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일에 실패하고 넘어지면 뭇사람의 약탈의 대상이 되는 거. 왜? 주인이 없는 거예요. 목자가 없는 양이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만큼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가 지혜롭게 살아서가 절대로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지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도 얼마든지 내 인생이 아름답고 영화롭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온갖 것들이 내 인생을 약탈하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 행세로 하고 있으니 뭐가 나를 두려워하겠어요? 온갖 것들이 다 달려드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라고, 너무나 험악한 내 인생길에 그분이 그늘이 되어주시고 그분이 환난을 면케해 주시고 그분이 곤경에 처한 나를 도와주신다고 신앙 고백을 신실하게 드리면서 여러분과 제가 매일매일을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이 그 어떤 대적도 영접, 엄접하지 못하도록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것이지요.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의 은혜가 없어도 내 스스로의 힘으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순간 온갖 것들의 약탈의 대상이 된다는 거 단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북이스라엘 향한 징계를 선언하신 하나님이 곧바로 이어서 뭘 약속해 주십니까? 정말 곧바로입니다. 징계와 회복이요, 한 절로 딱 붙어 있어요. 오 절 보십시오. 그날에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게 되었으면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다. 참 기가 막힌 문맥의 흐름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스스로 영화로운 면류관인 것처럼 아름다운 화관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게 아니라고, 내가 너희의 영화로운 면류관이라고, 내가 너희들의 화려한 화관이라고, 나를 떠나면 너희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나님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징계가 끝이 아니라 회복이 끝이라고. 하나님이 내가 반드시 그날이 되었으면 너희들의 영화로운 면류관과 아름다운 화관으로 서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지금 이스라엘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지도자들의 문제입니다. 지도자들이 술에 취한 것처럼 엉망진창으로 살고 있는 것이지요. 그 권력과 그 권력이 주는 이런저런 만족에 빠져서 부름받은 그 중요한 역할을 자각하지 못하고 마치 권력에 취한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시면서 이렇게 앞에서는 징계를 말씀하시고 곧바로 이어서 이런 회복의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육 절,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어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면류관이 되시고 화관이 되실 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십니까? 한마디로 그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공정과 공평이 서게 될 거라고. 지금은 지도자들이 술에 취해 있으니까 판단 기준이 다 흐려져 있습니다. 나하고 친한가? 나에게 뇌물을 줬는가? 나하고 관계되어 있는 자들인가? 이런 게 전부 재판하는 기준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친히 판결하는 영으로 딱 좌정하시니까 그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공정과 공평이 온전히 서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성문을 지키는 군사들에게 힘을 주시니까 외부로부터 공격이 들어올 때에 성을 보호할 수 있는 힘이 있어서 담대하게 싸우는 강력한 나라로 회복되기 시작하지요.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범사에 인정하고 그분을 의지하면서 그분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의 영화롭고 아름다운 면류관이 되는 것이고, 공의와 공정과 공평이 내 인생에 서게 되는 것이고, 그 누구도 나를 넘보지 못합니다. 나를 약탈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 스스로의 힘으로, 내 스스로의 지혜로 내 인생을 스스로 이끌어가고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이 딱 들어오는 순간 어김없습니다. 온갖 것들이 내 인생에 들어와서 모든 것들을 약탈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새벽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시편 백이십칠 편 말씀을 다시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도 헛되고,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는 것도 헛되고. 분명히 하셔야 돼요. 잠언 삼 장의 말씀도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 의지하지 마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실 것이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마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오늘 하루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지만 그 모든 일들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는 줄 알고, 오늘 하루의 모든 일정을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하나 꺼내놓고 그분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새벽 첫 시간부터 저녁 잠자리에 들 때까지 그분이 주시는 능력과 그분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모든 일들을 넉넉히 훌륭하게 감당해 가면서 내 인생의 참 주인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주님, 이 말씀에 전적으로 아멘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내 마음에 생겼던 그 확신, 그 담대함과 견고함, 그러나 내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얼마나 쉽게 내 인생이 요동치는지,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환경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어떠함에 따라서 내 인생이 흔들리기도 하고 견고하게 딱 서 있는 줄 알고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일상 가운데 하게 되어서는 모든 일들, 아무리 지금까지 계속해서 해왔던 일들의 반복이라 할지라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거두어지면 조금도 감당할 수 없는 줄 알고, 이런저런 시험과 유혹이 나를 온통 흔들 줄 알고, 그러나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 모든 것들이 평안 가운데 다 이룰 줄 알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고 시작하는 기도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너희께.